5등급에서 시작해서 결국에 1등급으로 끝냈습니다. 매번 모의고사를 보면서 점수가 오르지 않아서 그거에 대한 불안감이 제일 컸던 것 같습니다. 종현쌤이 이제 마라톤 수업을 하시면서 하루마다 한 지문씩, 그리고 그 지문에 대한 설명도 같이 해주셔가지고 그걸 매번 풀면서 국어에 대한 감을 잃지 않고 결국엔 잘 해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클래스인 수업은 메타인지를 중심으로 하는 수업으로, 원래 수업에서는 그냥 선생님이 말하고 그냥 우리는 고개만 끄덕이는 거였다면 클래스인 수업에는 선생님이 말씀하시는 거를 우리가 생각하고 직접 글로 적어보는 그런 메타인지를 늘릴 수 있는 수업이라고 소개하고 싶습니다. 김종현 선생님은 나의 은인이다 라고 생각합니다. 왜냐하면은 선생님께서 저의 모든 국어 실력을 만들어 주셨고, 선생님이 없으셨다면 전 아마 지금쯤 재수학원을 다니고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지금 마라톤을 하면은 매일마다 한 지문씩 푸니까, 그것도 한 지문을 똑같은 지문만 계속 푸는 게 아니라 한 번은 비문학, 한 번은 문학, 또 그 다음에 언매하고 화작 마라톤도 있으니까 선택 과목도 잘 케어할 수 있으니까 국어에 대한 감을 키울 수 있는 게 제일 크다고 생각합니다.